그러니까 상문이라 그래서 뭐 딱 특정적이다가 아니야. 진짜 재수가 없다라고 표현해야 돼. 근데 그 재수가 없는 게 평상시에 일어나지 않았던 일이었던 거지. 음.
사- 이런 것도 상문이야? 방금 전 좀 놀래긴 했거든요. 근데 그 사례를 다 풀어놓을 수 없으니까 이런 것도 상문이다.
음. 그렇지. 갑자기 생전 안 그랬던 순했던 애가 갑자기 눈가리가 확 뒤집어져 가지고 어, 괴력을 펼쳤으니까.
음.
음.
아, 근데 전에 선생님께서 상문, 상갓집 갔다 오고 상문 같은 경우는 한 보름 정도면
웬만한 거는 모든 것들은 보름이면 떨어져 나가.
그냥 나간다.
어. 근데 더럽게 걸리면 그거는 진짜 뺏겨내야 돼. 상문 풀어내야 돼.
아, 또 어떤 사례가 있을까요? 그러니까 좀 이런 것도 상문이야?
음식.
음식?
상갓집 가서 음식 먹고 약을 먹어도 안 되고 병원에 가도 안 되고 토사곽란 일어나는 것 같은 병을 발생시키기도 해, 상문에.
네. 아,
토사곽란이 뭔지 알지? 위로 쏟고 아래로 쏟고 어, 기진맥진해서 일어나질 못하지.
네.
음. 제일 흔한 게 음식 끝에 들어오는 상문인 거지.
음, 감정이,
그리고 그치, 상갓집 갔다 와서 삼 일 안쪽으로 교통사고가 이제 난 거지.
어,
어, 그 저승길은 안 갔지만 음, 삼 일 안쪽으로 보는 거지.
교통사, 상갓집 갔다 와서 교통사고 났다 하면 상문의 영향이,
음. 근데 뭐 이제 살짝 콩 하는 거야. 그런 게 아니라 병원에는 신세를 좀 져야 되는 거지.
음, 병원에 가, 져야 돼.
어. 그러니까 상문이라 그래서 뭐 딱 특정적이다가 아니야.
음.
진짜 재수가 없다라고 표현해야 돼. 근데 그 재수가 없는 게 평상시에 일어나지 않았던 일이었던 거지. 왜 상갓집 갔다가 왔는데 갑자기 막 손님이 버글버글했던 집이 막 개미새끼 한 마리 싹 끊겨버린다든가 그런 것도 상문에 해당되거든 사실.
아,
그러니까 여러 가지 증상이 많지.
특정할 수가 없겠네요.
특정할 수가 없어. 그리고 옛날에는 한정적이었겠지만 지금은 세상이 변해서 뭔 일이 생길지 모르는 거야.
음, 음,
음, 또 상문, 이런 증상이 상문이다 저런 증상이 상문이다가는 못해. 진짜 막 어마어마하게 나쁜 일이 발생하지 않는 한 그거를 뭐 딱히 상문이라고 찝을 수 있는 건 아니야.
음, 음.
근데 이제 원인 모를 두통에 시달린다든가 그럴 수도 있고.
그것도 증상으로 봐야 되고.
음.
근데 십오 일 지나고도 계속 그런 일이 발생되면 상문일까 아니면 내 팔자일까?
상문도 팔자에 들어있겠지, 운에.
아,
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어, 무슨 무슨 띠는 상갓집 가지 말라 하지.
음,
어느 해 무슨 띠들은 상갓집 가지 않는 게 좋다.
아, 비방을 하고, 음, 음,
가더라도 그냥 봉투만 주고 나온다든가 음식을 먹는다든가 뭐 절을 하지 말아라 막 이런 것들 있잖아.
네.
그게 틀린 소리는 아니야. 어. 음.
어,
근데 그게 일진이 더럽게 사나울 때 걸리는 거야. 충 맞은 날 그 시간대 또 충이 들어오는 때가 있어. 그게 더럽게 그때 딱 들어가면 그냥 계단만 내려가도 걸려버리는 거야. 음.
아, 예를 들어 뭐 부적을 가져간다거나 이러면 좀 괜찮으시나요?
음. 그치. 상, 그래서 내가 얘기하잖아. 정초에 홍수맥이라거나 삼재 푸신 분들한테는 내가 부적을 보낼 때 상문 부적을 다 보내.
음.
나이 때. 왜냐면 그 나이 때들은 상갓집 갈 일이 많거든.
만에 하나니까.
그렇지.
예방 차원이니까.
그것도 액운의 일종이니까. 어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세심하게 해서 어, 아예 그냥 다 해서 보내. 그러니까 상갓집 가는 거 겁내지 마세요, 우리 신도님들. <laughs> 음.
철저하시네요. 어.